Plié en avant.
발레인 청라점 평일 오전 레벨 1.5 중고급반 수업입니다.
자, 앞으로 다리 돌리고 뒤로 보내서 두 바퀴 en dehors 천천히 하나, 둘, 다리 보내면서 바 안쪽으로 두세요.
한 주의 시작을 발레인과 함께하는 발레인 가족분들입니다.
뒤에 발 앞으로, 바 바깥쪽으로.
Barre walk에서 rond de jambe을 연습 중입니다.
자, plié devant 앞으로, passé, 뒤로 아라베스크 plié.
Rond de jambe은 골반을 회전하는 동작으로 지탱하는 다리는 튼튼하게, 움직이는 다리는 발끝으로 큰 원을 그리듯이 회전해주세요.
자, 다리 앞으로 보내면서 뒤부터 1번 plié 하나, plié 거쳐서 둘, 세 번째 en avant. 자, 앞에 다리 뒤로, 뒤에 발 앞으로.
발레인 청라점 레벨 1.5 중고급반 수업에서는 30분 barre walk 후 50분 center walk로 총 80분 수업으로 진행 중입니다.
자, 뒤에서 앞으로 en dedans 두 바퀴. 자, 다리 뒤로 보내고 바 바깥쪽으로, 앞에 다리 뒤로 보내고 바 안쪽으로, 뒤로 아라베스크 plié, passé, devant 앞으로. 자, 이제 사선 뒤로 천천히 내려갈게요. 손끝 따라서 숨 쉬고 앞에 다리 push, 상체 서클, 다시 앞으로 내려가세요. 앞으로, 옆으로, 뒤로. 4번 plié 아라베스크, 바 잡으면서 바 안쪽으로 한번, 바 안쪽으로 둘, six 거쳐서 사선 뒤로.
레벨 1.5 이상 수업에서는 수업 때마다 새로운 순서로 바 센터가 진행 중입니다. Barre walk에서는 센터를 나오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 barre walk에서 몸을 충분히 잡아주고 센터로 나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뒤꿈치 돌리면서 아라베스크 바 안쪽 보고 and attitude up, 밸런스 둘, allongé 가슴으로 손끝 보고 앞으로 six, en passe에서 뒤에 발 attitude 밸런스. 자, 허벅지 무릎 떨어지지 않게요. 발끝 세우시고요. 하나,
센터에서는 아다지오부터 tendu, jeté, grand battement과 사선에서 pirouette, 왈츠 스텝과 balancé를 연습합니다.
둘, 4번 plié 아라베스크. 자, 거기서 port de bras 연결. 반대쪽 손도 천천히 앞에 들면서 스트레칭 내려갔어요.
점프는 small jump부터 grand jump까지 진행 중입니다.
하나, 앞에 다리 push. 자, 사선 뒤로 손등 밀고 5번 pas de basque 연결해서 팔 바꾸면서 아라베스크 셋, 팔 바꾸고 들여다보고 앞으로 뒤에 발 하나, 둘, and 아라베스크 팔 바꾸고 뒤로.
다음은 tendu와 rond de jambe을 연결 후 pirouette en dedans과 balancé, glissade en tournant, chaîné로 마무리하는 순서입니다.
자, 바로 deuce 오른발 하나, 왼발 뒤로 4번 en dedans plié 앞으로 six 기다리고 뒤로 balancé 앞으로 두 번 glisse en tournant enchaîné chaîné 포즈 and 왼발 and 둘 plié 팔 바꾸고 and pas de 뒤에 발 하나 5번 둘 Développé 팔 바꾸고 뒤로 pas de bourrée.
오른쪽과 왼쪽을 연결해서 진행 중입니다.
자, 바로 왼발 plié deuxième 오른발 allongé 4번 짚고 en dedans 5번 앞으로 six 기다리고, 자, 왼쪽으로 왼쪽 and 오른쪽 앞으로 glisse en tournant chaîné chaîné 포즈 and plié rond de jambe pas de bourrée plié 기다리고 tendu 기다리고 and 둘 plié 아라베스크 팔 바꾸면서 둘 뒤로 pas de bourrée deuxième and 하나 둘 deuxième 4번 en dedans 5번 six 앞으로 기다리고, 자, 뒤로 balancé 뒤로 많이 가세요.
첫 번째 그룹 후 두 번째 그룹도 tendu를 진행 중입니다.
And 둘 앞으로 glisse en tournant 둘 and chaîné chaîné 포즈 왼발 하나 왼발 앞으로 둘 and plié rond de jambe 팔 바꾸고 앞으로 pas de bourrée and 뒤로 하나 5번 둘 plié 아라베스크 팔 바꾸면서 위로.
뒤에서 함께 순서 마킹 중인 발레인 가족분들입니다.
자, 바로 deuxième and 들여다보고 and 내다보고 4번 en dedans 앞으로 six 기다리고 뒤로 왼쪽 balancé 오른쪽 앞으로 하나 둘 and chaîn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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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pirouette up up 포즈 balancé 뒤로.
사선에서 pirouette en dehors balancé, attitude turn까지 진행했습니다.
자, 아라베스크 두 번 아라베스크 4번 돌고 attitude plié pas de bourrée 5번 plié에서 tendu. 자, 이제 4번 attitude turn plié 두 번째 그룹 하나 둘 pirouette up up 포즈 balancé 뒤로. 자, piqué 아라베스크 하나 4번 놓고 attitude plié 돌아서 5번에서 기다리고 tendu 4번 attitude 뒤로 plié 출발 하나 둘 pirouette up up 포즈 balancé 뒤로 두 번 아라베스크 piqué 하나 둘 4번 돌고 attitude plié pas de bourrée 5번 plié tendu 4번 이제 돌고 plié allongé 두 번째 그룹 하나 둘 up up.
발레인 유튜브 댓글로 pirouette 관련해서 물어보신 분도 계시는데요. 발레인 중고급반 수업에서는 다양한 pirouette turn을 연습 중입니다. Pirouette en dehors, en dedans과 돌고 나서의 착지 시 포즈를 attitude, 아라베스크 등 포즈를 다양하게 바꿔가며 연습 중입니다. 다양한 턴과 점프 등 테크닉 연습을 통해 취미로 배우지만 무대에서 춤추는 느낌으로 발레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balancé 뒤로 두 번 piqué 아라베스크 up. 자, 4번 놓고 돌고 plié pas de bourrée 5번.
무엇보다 성인 발레를 레벨별 체계적으로 꾸준히 즐길 수 있는 곳에서 발레를 배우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자, 여기서 중심 체크하고 중심 앞으로 이동시켜서 위로 up plié 마지막 그룹 출발 pas de bourrée 4번 pirouette up up 포즈 balancé 하나 piqué 두 번 앞으로. 자, 두 번째 4번 놓고 pirouette 오른쪽 돌고 attitude balancé 손끝 발끝 끝까지 늘리고, 자, 옆구리도 하나 크게 둘 아라베스크 기다리고 시선 chassé 남기고, 그렇죠. 시선 남기고, 자, 얼굴 돌리세요. 둘 renversé. 자, 두 번째 준비 오케이. 네, up 빨리.
Balance를 연습할 때에는 상체의 높낮이, 앞, 뒤로, 좌우로 port de bras와 시선의 조화로운 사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Balancé 손끝 발끝 끝까지 늘리고 상체 크게 둘 밸런스 and 시선 좋아요.
발레인 수업에서는 어떤 느낌으로 해야 하는지 동작에 대한 포인트를 강조해서 지도 중입니다.
빨리 쓰고 천천히. 자, 얼굴 돌려서 4번 port de bras 하듯이 하나 둘 팔 위로 위로 1번 둘 plié 오른발 하나 둘 셋 assemblé double assemblé 두 번 assemblé 다시 세 번째 plié 1번.
1번, 2번, 5번 changement과 assemblé, double assemblé를 연습 중입니다.
자, 왼발 왼발 오른발 double assemblé 두 번 두 번 assemblé chassé chassé pas de chat fermé 옆으로 옆으로 attitude step assemblé 짚고 짚고 발 바꿔서 up and arabesque chassé.
점프는 small 점프 후 사선에서 grand 점프까지 진행 중입니다.
두 번째 그룹 준비 출발. 하나 둘 pas de chat and fermé fermé attitude step 오른쪽 스텝 스텝 and 발 바꿔서 뒤로 and arabesque chassé assemblé plié. 하나 둘 뒤로 ouvert를 기다리고 5번 faille assemblé faille assemblé 아라베스크 뒤로 chassé jeté and. 자, 짚고 glissade grand jeté and 두 번째 하나 둘 ouvert 5번 faille assemblé 한 번 더 faille assemblé 아라베스크 뒤로 chassé jeté 한 번 더 짚고 glissade grand jeté 둘 위로 하나 둘. 자, 두 번째 분 출발. 하나 둘 up and 하나 둘. 자, 세 번째 분 출발 and 하나 둘 위로 and 하나 하나 둘 up and 하나 둘 up.
발레인 청라점 레벨 1.5 중고급반 수업 후 진행 중인 발레 스트레칭 수업입니다. 오늘은 1대1 private 레슨을 신청해 주셔서 진행 중이고요. 11월부터는 오전 레벨 1.5 수업 후 발레 스트레칭 4대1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Ballein 발레 스트레칭 수업에 참여 중인 분들은 스트레칭 진행 후 유연성 향상 효과와 발레 동작 시에도 도움이 된다며 스트레칭 수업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고 계시답니다. 오늘 Ballein 청라점 레벨 1.5 중고급반 영상과 1대1 발레 스트레칭 수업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11월 Ballein 합정점 청라점 수강을 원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발레인을 검색하셔서 발레하는 사람들 Ballein 카페 내 수강 신청 게시판으로 신청해 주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